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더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저스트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game. 일단은 저번에 맵이 깼죠? 두 번째 맵 한번 가봅시다. Frost Castle, 얼어붙은 성 한번 가볼게요. 그럼 가보자! Let's go do it! Cleric, 어, 창기사, Frost, 어, 처음 보는 캐릭터인데? Cold 에이치디? Frost Witch? 얼음마녀 한번 먹어볼까요? 얼음마녀? 얼음마녀를, 어, 그리고 뭔가 유물을 줬네요. 토슬라스 웬, stun! 근처에 있는 적 stun 데미지를 취한 후에 일단 한번 써보고 플레이. 유물을 공짜로 주네. 나 얼음마녀가 무슨 공격을 하는지. 아, 설마 이렇게 막 떨어뜨리는 게 얼음마녀의 스킬인가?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게 얼음마녀 스킬이구나. 나쁘진 않은데? slow도, slow도 붙이고. 센데? 네, 살, 살짝 공격이 불편하긴 한데. Nice. 메인딜은 아닌 듯? 메인딜은 아니어서. Cold가 stun을 매기네. 씨씨기네. 공속 증가? Haste를 한번 해볼까? Bard? 저도 뭘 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거 끼다가 끼다가 필요한 애 있으면 주자고. 어... 아, bard는 저걸 먹으면은 heal을 주는 거구나. 어, 좋다. 맞아. 어, 얼음마녀 좋은데? 아, bard 많이 시끄러워. <laughs> Nice good. Bard 좀 많이 시끄럽네. Bard를 일단 추가를 합시다. 그리고 솔직히 앞라인이 너무 없거든요? 이런 거 그냥 하나 쓰다가 필요 없어지면 버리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쓰다 버리자.
창, 창. 아, 얘 창 던지다가 가까워지면은 창으로 찌르는구나. 어, 좋은 듯. 상대가 cleric 있다. Cleric 컷. 아, 얼음마녀 진짜 좋다. 아니, 얼음마녀 뭐지? 어, 콜드 나왔다. 바이킹, 터프. 어, 얘는 필요할 듯? 얘도 콜드여서. 어, 좋다, 좋다. 얘랑 얘랑 위치 바꾸자. 얘를 탱커로 하는 게 맞을 듯? 얘를 탱크로, 탱커로 세우고. 탱템이 이거? 스턴 매기는 거. 그리고 haste를 살짝 올리고 싶은데 지금 우리 팀 haste 많거든요? Frenzy가 좀 애매하네. 돈을 아껴볼까? 돈 아꼈다가 필요할 때, 필요할 때 굴립시다. 엘리트 한번 잡아볼까요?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데미지가, 그, 스턴 입히는 거는 한 번, 한 번뿐인가 보다. 잡아주고. 어, 한 번뿐이 아니네? 쿨다운, 아, 쿨 타임이 있나 보네요. 나이스. 일단 힐 해주고. 바이킹 막아. 바이킹 몸빵 서면서. 와, 아니, 얼음마녀가 진짜 좋다. 아니, 얼음마녀가 그냥 다 잡는데? 블리자드? 컷! 잡았죠? 한 번 더 있네, 엘리트라. 너무 가까이 붙으면 안 돼. 어, 잠시만. 죽겠는데? 어, 얼음마녀가 세긴 세다. 상대도 얼음마녀가 나오네. 네, 잡아주고요. 컷! Nice! Elite warrior? 어, 크리스탈 어쩌고 나왔네? 아니, 크리스탈이 아니구나. 크리랄스? 이게 정확히 뭐야? 이 오십 퍼센트 취한다. On hit. 이거 뭐지? 이거 frozen인가? 아닌데? 다른데? 뭐지?
뭔지 정확히 모르겠네요. 한번 써볼까? 모를 땐? 이제 좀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는데 reroll 한번? 어? 아머! 아머 무조건이지. 이런 파티 전체 일 방어 적용이죠? 파티 전체 적용 십. 아, 잠시만. 바드가 나왔네요. 바드 일단 삼 렙 찍고 이건 해야지 솔직히. 힐 주자. 오케이. 플레이. 이러면 조합 시너지 세 개 맞춰졌거든요? 콜드랑 콜드랑 Hasty 그리고 터프까지. 나머지는 아직. 엘리트도 할만하네. 바드 바드 갑자기 전, 전기기타 들었는데? 조심합시다. 빼면서. 나는 빼면서 하면 알아서 마녀가 다 잡아주기 때문에. Nice good. 아, 바드 좋다. 나이스 스턴. 근처 스턴 은근 좋은데? 어, 뭐야 이거? 얘 갑자기 적 공격했어 방금. 방금 그게 스피어한테 준 템 효과인가? 이건가? 이거 효과? 매혹 같은 건가 이게? 일단 아시는 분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정확히 이 게임이 좀 자세히 안 알려줘서. 어? 얼음마녀 좋아요. 그리고 바이킹 좋고. 한번 reroll? 까비. 힐 셀프 공소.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아, 근데 바이킹이랑 얼음마녀를 올려주고 싶은데 괜찮은 애들이 안 나오네. 가자. 아직 빡세진 않으니까. 엘리트를 잡을까 말까 좀 위험하려나? 아, 한번 해봅시다. 지금 조합 좋으니까. 조합은 괜찮은 것 같아. 바드도 삼 렙이고. 어, 괜히 했나? 좀 빡센 것 같기도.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나이스, 나이스. 매혹시켜. 그렇지. 매혹시키는 스킬이 있긴 하, 하네. 우리 팀에. 바드 스킬인가? 바드 삼 렙 아닌데 이제 찍었는데. 어, 뭐야. 어? 얼음마녀 죽으면 위험한데? 막아주면서. 아, 근데 바드 힐량 지려. 얼음마녀가 없지만 바드 힐량으로 어떡해? 광역스턴 좋고요. 템빨로, 템빨로. <laughs> 아, 템빨로 어떻게든 버텨. 아직 한 번 남았거든요? 어, 잠시만. 저기는 많이 어지러운걸? 나이스, 광역스턴 좋아요. 어, 어, 좀 위험할지도? 아, 예, 예, 원거리부터, 원거리부터. 원거리부터. 네, 힐 먹고. 아, 너무 느려, 너무 느려. 힐을 일단 먹고. 그렇지, 그렇지. 몸 녹여, 몸 녹여. 몸 녹여. 몸 일단 녹이면서. 나이스, 스턴 좋아요. 스턴 좋아요. 뭔가 우리 조합이 괜찮긴 한가 보다. 아, 세 마리로 깨네? 이게 진짜 사기야, 이거 토스. <laughs> 아, 이거 광역 스턴이 진짜 말이 안 돼요. 이거 말이 안 되고. 얘가 매혹인지 바드 스킬이 매혹인지. 아, 바드 스킬이 매혹인가 본데. 아, 이거는 슬로우네. 아, 이거는 슬로우네요. 어, 여기 써져 있네. 아, 바드 스킬 매혹이네. 어, 좋다. 어, 많이 좋은데? 그러면 슬로우를 얘, 얘 줘야겠네. 잠시만. 어, 공속? 아, 나 진짜 업그레이드만 하면은 이거는 얘 콜드 주고 둘 다 이 레벨 만들자. 그리고 공속을 얘 줘요. 데미지도 좋긴 좋지만 이 슬로우를 얘 줘. 얘 데미지 주고. 솔직히 얘가 좀 논다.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그냥 시너지용. 나중에 좋은 것 때문에 바꿔주고.
나쁘진 않은데? 쉐이디 비즈니스를, 쉐이디 비즈니스랑 터프 둘 다 있는 애가 있을까? 네, 이렇게 갑시다. 플레이. 아, 돈이 많네요. 돈 좀 쓰, 쓰고 가자. 아머, 파티 아머. 어, 일단 아끼자. 더 좋은 게 뜰지도 모르니까. 공속 또 나왔다. 공속 바드 주고. 어, 블락 데미지. 오히려 데미지를 창술사 주고. 바이킹 일단 뭐 매기고요. 아, 다 좋은데. 공속 파티. 이거 잠그자. 잠굽시다. 나쁘지 않다. 네, 다시 템 주고. 오케이, 플레이. 일단 상자 얻어주고. 터프가 끼면 헬스 삼십 퍼센트 증가. 어, 좋아요. 이속보다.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얘를 이걸 주고. 이러면 터프 체력 삼십 퍼센트 증가. 일단 몸빵 좀 세워주고. 어, 템이 너무 좋은데? 아, 일단은 템 사기 전에 얘부터 삼 렙을 찍어야겠다. 삼 렙짜리가 바드밖에 없는 게 좀 그렇다. 힐량 증가할게요. 플레이. Lay down. 어, 빨간색? 어? 바게트 뭐야? 좋은 템을 얻어버렸는데? 아, 맨 앞에가 끼면은 모든 파티 공격력 오십 퍼센트 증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그럼 얘 아껴야 되는데? 이거 스턴이, 스턴 다른 애 줘볼까? 아, 그냥 바이킹 업그레이드 시키면 되는데. 바이킹 터프 하나 남았거든요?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gasps> 여기서 콜드를 얘 먹이자. 얘가 끼면 공격력 다 오십 퍼센트 증가. 어, 너무 사기다. 말이 안 되는 템인데? 근데 아머가 오가 있네? 너무 좋은데? 스턴을, 스턴 이거 원거리, 아, 스턴 좋은 것 같은데. 스턴 일단 이번 판만 다른 애한테 껴볼까? 저 실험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아, 너무 비싸다. 좀 많이 비싼 것 같아요. 일단 얼음마녀부터 제가 보기에는 그걸 찍어야 되지 않나. 잠시만. What? 포켓 cleric? 자힐? 헤븐? 아니, 아니, 어, 잠시만. 이거 일단 사자. 미친 무기가 나왔는데? 너 일단, 너, 너 일단 줄게. 너 쓰고 있어. 잠깐 맡아둔 거지, 너가 평생 쓰면 안 된다? 어, 뭐 할까? 파이트? 싸워! 아, 토큰을 터프 토큰 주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얘로 해볼걸. 얘 주자, 터프 토큰. 얘 데미지는 세네. 일렉트릭 이거 좋던데, 라이트닝. 이 정도면 깨지 않을까? 슬로우를, 오케이, 오케이. 일단 돈을 다 씁시다.
일단 얼음마녀를 바드가 잘 나오네. Haste 그냥 사야겠는걸. 얼음마녀가 좀 귀하네. 지린다. 이거 팔아. 팔고 여기에 있는 칠십오 퍼센트를 얘 주고 이거 하자. 트윈 라이트닝. 지렸다. 그리고 파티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 증가. 어차피 마지막 막 보니까 돈 다 씁시다. 플레이. 일단 바이킹 삼 렙이어서 좋아요. 와, 지려. 와, 그냥 녹이는데? 뭐야, 얘 보스야? 아직 맞보스는 안 나온 것 같죠? 버서커. 이거 안돼. 얼음마녀 쿨감 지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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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바드 친구가 살짝 시끄럽긴 한데 든든해, 힐량이. 바이킹 몸빵 해주면서. 스턴 좋아요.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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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올빼미 친구 나왔다. 처음 보는? 어, 일단은 화상 녹여야 돼. 공격! 나이스, 나이스. 그렇게 막 세진 않은데, 이 친구? 어어어, 우리 얼었어. 우리 다 얼었어. 괜찮아, 괜찮아. 바드 있어, 바드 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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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마녀 죽으면 안 돼. 몸방 세워. 얼음마녀 죽으면 안 돼. 야, 야, 야! 너무 빡센데? 일단, 일단 피해요, 일단 피해요. 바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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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바드 힐량은 지려. 바드와 함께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바드야, 빨리 힐해. 아, 일로 이동만 하면은 불 꺼버리네. 죽여, 죽여, 그냥 죽이자. 얘 죽여! 아, 나 공속이 느려지네. 화상 입으면.
오케이, 오케이. 죽여, 죽여, 죽여. 지금 죽여. 죽여! 얼기 전에 죽여. 갓! 이렇게 해서 서브제로 클리어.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맵 프로스트 캐슬 클리어 해봤습니다. 새로운 지역이 또 해금됐고 재미있었다. 새로운 캐릭터 바이킹이랑 얼음마녀를 들고 가는 콜드 조합 한번 해봤는데 바드도 처음 써보고 얘 스파르타도 처음 써보는데 어 괜찮네요. 얼음마녀랑 바이킹 진짜 좋은데? 콜드가? 광역 데미지라 바드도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cleric이 더 좋다, 바드보다는. 그럼 재밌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킹입니다. 재밌었다. 앙유바.